동영상이에요. 딸기 따는 법 가르쳐 주세요.
네, 딸기를 손 브이자로 해서 이렇게 해서 꼭지를 잡으시고요.
네. 네. 네네.
그대로 꺾으시면 됩니다. 이러면 딸기가 상하지 않고 싱싱한 딸기를 집에 가서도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습니다.
네. 오. 네. 딸기가 얼마나 큰지 손바닥에 올려주세요. 자, 어머나, 너무 예쁩니다.
네, 손은.
네, 아름답습니다. 겨울 동안에 딸기 기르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어머니, 뭐 따세요?
네, 오늘 딸기 체험 왔습니다.
딸기 어디 딴, 진짜로 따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보세요. 이거, 이거밖에 없는 거 나온대.
어머머머, 어디 보여주세요. 세상에 딸기꽃이 너무 예뻐요. 어머나, 어, 딸기, 딸기가 너무 예뻐요. 네네네. 아이고, 이뻐요. 감사합니다. 어머니, 딸기 한번 맛봐주세요. 어떤 맛인지.
어, 달고 맛있어요.
달기만 해요?
맛있어. 새콤하면서 달고 맛있어요. 아주.
그지요? 겨울 딸기가 제철이죠? 네. 안녕하세요. 지금 뭐하고 계세요?
네, 딸기 따고 있습니다.
딸기 체험하시러 오신 거예요?
네.
네, 딸기 맛이 어떤가요? 음, 맛있어요? 음, 제 입에 침이 고여요. 아이고, 맛있겠다.
아, 새콤하면서 맛있네.
저, 그죠? 꿀맛이에요? 꿀맛이 이거구나. 어머, 세상에. 저도 한번 맛봐야 되겠는데, 조금 이따가 저는 맛볼래요. 네.
침 너무 삼키지 마요.
아, 침이 삼켜져서 말을 못하겠어요. 세상에 이 겨울에 얼마나 얼마나 푸른지 봄이 봄이 벌써 온 것 같아요. 그죠?
회원 여러분, 네. 여기서 드시고 꼭지를 버리면 제 청소가 늘어납니다. 네, 그러니까 많이 따와서 나와서 드세요.
네네. 야, 잠깐만요. 저기 딸기밭에서 딸기를 먹으면 저기다가 꼭지를 버리면은 청소를 해야 된다는 거죠?
네, 곰팡이도 쓸고 청소도 해야 되고, 그리고 저희 농장에서는 농장 안에서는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네. 아, 환경이 나빠져서 저희들이 조금 마음만 쓰면 훨씬 더 주인도 좋고 이런 딸기도 훨씬 품질이 좋겠네요.
네네. 네. 네. 네네네.
네, 잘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조금 조금만 도와주시면 됩니다.
그걸 몰랐어요. 제가 모르고 먹어보라고 그랬어요.
아하.
죄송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여기 농장 이름이 뭐라고요? 다시 한 번만.
나 딸기 농장입니다. 나 딸기 농장.
나딸기 농장. 아, 나딸기 농장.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디 어디 딸기 한번 더 볼까요? 딸기가, 어머, 세상에 이렇게 맛있게 생겼어요. 너무너무 이쁩니다. 아, 벌써 먹기도 전에 제 입에 침이 가득 고였어요. 새콤달콤할 것 같죠? 이 겨울에 세상에 이렇게 많이 딸기가 이렇게 열어 있네요. 이쪽은 딸기를 일차 다 딴 자리 같아요. 자, 맛있는 딸기, 겨울 딸기, 겨울에 먹는 딸기 드시러 여러분, 여기 김포 나딸기 농장이에요. 나딸기 농장에서 딸기를 촬영했습니다. 딸기 체험도 받고 있으니 딸기 체험하러 많이 들어오세요. 네이버에 인터넷으로 네이버에서 검색 나딸기 농장을 검색하세요. 감사합니다.